자, 우리 154페이지의 계산 구조를 잠깐 보면 지금 다 개정 규정에 따라서 다 과세하는 거예요. 옛날 규정은 없고 이제 맨 처음에 이제 환산급여를 계산할 거예요. 환산급여. 산출세액 방식이. 그래서 환산급여 어떻게 계산하냐면 퇴직소득으로 받은 금액 있잖아요. 퇴직소득 금액. 여기서 반드시 근속연수 공제를 뺀다는 걸 기억하셔야 돼요. 근속연수 공제. 이걸 빼고, 자, 그 다음에 근속연수로 나눠야지 한 달치 급여가 나와요. 그리고 12를 곱합니다. 그래서 n으로 나눠서. 이해하시겠죠? 그렇게 되면 환산급여까지 나오고 환산급여 공제를 해줘요. 그럼 표가 있을 거야. 그래서 두 번째, 환산급여 공제를 합니다. 그렇게 되면 뭐가 나오냐면 과세표준이 나오는 거야. 과세표준. 그런 다음에 산출세액이 나오는데 이 산출세액 구조가 이렇게 계산되는 거예요. 산출세액이 지금 나온 과세표준 있잖아요. 표준 곱하기 세율 한 다음에 지금 요걸 곱해놨잖아요. 그래서 다시 12분의 n으로 바꿉니다. 그래서 산출세액을 계산하는 문제가 꽤 많이 나온다라는 걸 기억하시면 돼요. 종전 규정은 다 몰라도 됩니다. 넘기시고 다음 156페이지에 가보면 퇴직소득 금액이 나와 있죠. 그래서 퇴직 금액으로 받는 거, 퇴직소득으로 받는 걸 넣되 임원퇴직금은 한도가 있다는 거. 임원퇴직금. 자, 그럼 임원퇴직금 한도를 볼게요. 이것은 자, 우리 법이 개정되다 보니까 좀 복잡하게 돼 있는 거야. 우선 2011년 12월 30일 날 큰 폭의 개정이 있어요. 그 전에는 회사가 임직원에게 주기로 정관에 규정된 금액을 그대로 인정해줬어. 그래서 정관상의 금액이 있어요.
그런데 이거를 미리 챙겨놓은 회사들은 많이 받는데 이 정관을 나중에 만드는 회사는 굉장히 불리해, 이게 실제로 보면. 그래서 야, 이게 나중에 진짜 퇴직소득으로 받는 돈 있잖아요. 퇴직소득. 그 소득 중에서 이렇게 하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을 한 거야. 전체 근속기간 중에서 2011년 12월 30일까지 근속기간으로 안분한 돈은 이때 받을 수 있는 돈으로 해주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둘 중 큰 금액을 이 시점에 쌓여있는 퇴직금으로 보겠다라고 본 거야. 쫓아오시겠죠? 그리고 나서 12년 1월 1일부터 법이 다시 개정이 돼서 이렇게 간 거지. 그래서 2019년 12월 31일까지는 이렇게 하자는 거야. 어떻게 하자는 거냐면 요 사이에 받은 퇴직급여가 있을 거 아니야. 이 사이에 받은 총급여가 있을 거 아니야. 총급여 평균액으로 하는 거야. 평균. 근데 이때 총급여의 평균은 요 마지막 3년을 가지고 하는 거야. 마지막 3년. 17, 18, 19. 3년 평균급여. 그래서 2017년부터 2019년에 평균급여. 이해하시겠죠? 에 곱하기 연 30%씩 인정을 해줘. 연 30%. 그리고 30%. 곱하기 근속연수가 되지. 근데 이 기간은 무조건 8년인 거지. 의미 이해하시겠어요? 대신에 8이 아닐 수 있는 건 요때 입사했다면 8이 아니겠지. 요 기간만 해야 되지. 요 기간이 만약에 15년이다. 그러면 15, 16, 17, 18, 19, 5년이 되겠지. 요게 그런 개념이다. 요만큼 인정해 주는 거야. 근데 이 총급여라는 게 우리가 어떻게 구성이 돼 있어? 근로의 제공 대가, 근로를 제공함으로써 받게 되는 급여가 있지. 그리고 주주총회 임원, 임원 상여 같은 게 있는 거잖아. 임원 급여 1호, 2호가 있고, 그다음에 인정상여가 있고, 이해하시겠죠? 퇴직을 원인으로 받는 소득 중 퇴직소득에 속하지 않는 거 있고, 직무발명 보상금 있잖아. 그 중에 1호, 2호만 여기에 대상이 돼. 그래서 여기에는 인정상여 같은 거 들어가지 않습니다. 이해하시겠죠? 여기 총급여에는 인정상여 들어가지 않는다는 거야. 그럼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오로지 1호와 2호만 들어간다.
이 이후에는 어떻게 계산하느냐. 실제 퇴사는 이때 이루어질 거 아니야. 퇴사는. 근데 이건 똑같아. 총급여 평균액이 되겠지. 평균. 이때 평균액은 이 사이의 급여의 평균액을 얘기하는 거야. 연봉. 예, 20%만 인정해 주는 거야. 이해하시겠죠? 그리고 이 사이에 근속연수가 있겠지. 이해하시겠죠? 근속연수를 곱해주더라. 요거야, 요거. 요거까지 세 개를 다 더하는 거야. 그래서 첫 번째 거, 두 번째 거, 세 번째 거. 이 공식은 되게 어려워 보이지만 개념만 이해하시면 금방금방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크게 계산 문제는 두 가지 유형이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법조문은 굉장히 복잡해. 그렇지만 그 정도 보시면 되고 158페이지. 퇴직소득도 기본적으로 원천징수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퇴직소득을 퇴직연금 계좌에 넣으면 원천징수 안 할 수가 있죠. 그걸 우리가 이연퇴직소득이라고 얘기하는 거잖아요. 한번 볼게요. 퇴직금의 연금 계좌 이체 시 과세 이연. 거주자의 퇴직하는 시점에 퇴직소득 납세의무가 성립하고 그 세 개까지 산출되지만 다음의 경우에는 연금 외 수령하기 전까지는 원천징수하지 않는다. 연금 수령할 때도 사실 원천징수하지 않지. 그건 연금 소득이기 때문에 여기에선 연금의 수령이라고 표현하고 있을 뿐입니다. 이해하시겠죠? 그리고 1번에 보니까 연금 계좌로 바로 지급되거나 일단 돈을 받았는데 마음이 바뀌어서 60일 이내에 연금 계좌에 다시 입금을 하면 이전에 냈던 그 원천징수세액은 환급을 해줘. 다만 연금 계좌로 환급해주지 본인이 안 가져가고. 이제 그 정도 기억하시면 돼. 퇴직소득세의 정산 있죠? 요거는 아, 정산 제도가 있구나 정도 생각하시면 돼. 되게 복잡해. 그리고 참고로 이거를 많은 기업들이 잘못했어 지금까지. 그래서 제가 올해 경정청구 임원 퇴직소득 경정청구 했다는 얘기 수업 때 한번 하지 않았나? 겁나 빠른 어쨌든 <laughs> 많이 해가지고 잘못한 애들 정산 많이 했는데 정산 제도가 있다. 그냥 그 정도 아시면 됩니다.